어, 경주하라고? 질 수 없는데? 어? 미안. 반칙하려다가 <laughs> 혼났네. 아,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검문 있겠습니다. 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여자까지? 안녕, 여자? 번호가 어떻게 돼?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어, 달려간다. 아. 내리면 안 돼. 너 내리면 더 죽어? 전화번호랑 이름 알려줘봐. 왜 자꾸 쎄쎄쎄쎄. 나랑 쎄쎄쎄 하자고?
정 한번 들어주면 좋아 죽어요.
형 한번 더 줄까? 형 들긴 했는데. 나 죽는데? 조용히 해, 여자. 나랑 지금 데이트하고 있는 거야? 그래, 이제. 내가 좋은 드라이브였다.
이너 고개 도리도리하면 대나무 헬리콥터에서 날 수 있어.
윙. 윙. 아, 어지러워. 이제 못하겠다. 어지러워.
이너는 못 날아 무거워.
방금 날았잖아. 우와. 안 돼, 내 차. 아, 이거 침수차 어떡하냐? 어, 어, 어. 어떡해요? 진짜 침수되는데? 이거 타. 이거 차가 침수돼서 이거를 타야 얘를 껴서 어? 어, 나 이거 어떡, 어떡, 어떡해요? 이거 어떡해? 어, 뭐, 망했는데? 팔꿈치끼리 닿냐고? 응, 닿는데? 뭐 이거 닿으면 안 되는 거야? 아? 팔꿈치 닿으면 안 돼?
닿으면 마음이 작다는 뜻이니깐.
잘 닿는데? 네, 너무 슬퍼. 다 여기 보세요. 이제 기억을 지울 겁니다.
여기 있구나. 위에 상어 있다. 상어, 상어. 아기 상어 뚜루뚜뚜루. 귀여운 뚜루뚜뚜루. 죽어라 뚜루뚜뚜루. 왜, 왜, 왜? 왜, 왜 물음표? 왜, 왜? 갈고리표, 갈고리표. 아기 상어 뚜루뚜뚜루. 귀여워, 호호호호. 아기 상어 노래 부르다 망했어. 이너 바보. 우리 방에서 바보라 하면은 바라만 봐도 보고 싶은 사람인데 내가 그런 사람이란 거지? 알겠어요. 그런 걸로 할게요.
이 사람 플러팅 왜 이리 늘었나요?
안녕.
너가 먼저 꼬셨다.
나 지금 꼬시는 중. 산토스 가기 전에 차 하나 괜찮은 거 세벼야겠다. 그럼 바로 당신이야. 내려. 우린 차네. 차 괜찮은 거 없나? 어디 보자. 궁뎅이 예쁜 친구. 얘가 그나마 낫다. 이건 내 차야. 어? 이거다. 이거야, 이거. 이거지, 이거지. 어, 이거 탈래. 포카. 오케이, 이거다. 얘가 배기음이 좋아요. 봐봐, 속도부터 달라.
아니, 창문을 몇 개 부수는 거야?
방금 차들은 좀 별로였어. 어, 미안. 아, 미안. 아이고.
인어님 윙크도 되시나요?
윙크 가능해요. 짠. 윙크 가능하죠?
이야, 기술 좋네.
아유, 그럼요.
반대쪽은 안 된답니다.
안 돼? 으... 됐다. 왼쪽은 윙크 잘하는데 오른쪽은 못해요. 어, 으... 다 안 돼. 왼쪽은 잘 돼요. 왼쪽 잘 되는데 오른쪽이 안 돼.
두 눈을 감아주세요. 두 눈 감을 거면 이너 필살기 쓰자.
필살기? 어, 이거다. 그치? 잠깐 멈추시지. 잠깐 멈추라 했다. 됐어. 나 멈추라 했잖아. 내려. 멈췄으면 내가 쏘진 않았어. 안 멈춰서 죽음을 맞이한 거야, 너는? 얘 돌려주면 돈 주나? 좋은 거 주나? 안녕, 여자? 그래, 그래, 이거 타시고. sweet한 트레버에게 뽀뽀 한번 해줘. 아, 그냥 가는 거야? 에? 이거 그냥 간다고? 말도 안 된다. 바가지, 그니까. 바가지가 바가지네.
하루를 못하는 이너님 이야기 해봅시다.
아, 아르르르르 르르르르르 아르르르르르. 나 진짜 혀 굴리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르르르르 아, 아르르르르 르르르르르. 조금 된 거 같은데? 아르르르르. 안 할래. 르르르. 포기 포기. 안 돼. 하지 말자. 아르르르. 하지 말자. 안 된다. 그리고 저희요 빡빡이 아저씨야. S를 누르고 있어? 낙하산을 펼치려면 어디서 펴야 돼? 어? 이거 완전 배틀그라운드잖아? 이렇게 눌러야 돼요? 아, 아, 말해주는 거 하나도 안 믿을 거야. F 아니라서 믿었는데 어째서 날 속인 거니?
이제 이너님 커져서 여한이 없네요.
근데 커졌다의 기준을 확실하게 말해줄래요? 머리가 커졌다는 거야? 체급이 커졌다는 거야? 방송이 커졌다는 거야?
머리는 원래 컸다요.
무, 무슨 소리예요? 손으로 얼굴을 가릴 수 있나 없나?
손이 이천 개 필요하겠는데.
머리 큰 거 인정할게. 손에 가려지지 않아요. 천사 따라하기. 천사 따라하기. 천사 따라하기. 천사 따라하기. 일단 구매 포키퍼 넣고 쿠키음이 할인한다. 미나리 할인한다. 그리고 할인한다. 데이브더 다이버 할인한다. 좀보이드 사야 돼. 호그와트 칠십오 퍼센트잖아. 사야 돼. 할로우 나이트 사야 돼. 오십 퍼센트 할인이야. 이것도 오십 퍼센트 할인이야. 이것도 팔십 퍼센트 할인이야. 이것도 오십 퍼센트 할인이야. 어떻게 안 사는데? 다 사면 배달나겠는데? 어, 뭔데 팔만 원이냐? 나 되게 저렴한 거만 샀는데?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에 팔만 원. 미쳤다, 미쳤어.